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잠깐만, 이거 이름이 뭐였냐? 엠파시 티라미수 케이크를 먹어보려고 금방 켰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뒤에 이런 게 붙어 있어가지고 오케이. 잠깐만. 제가 이거 이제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. 잠깐만. 조금 불길한데. 아, 아니겠지. 아우, 정말. 안 열려, 정말. 우와, 누굴까요? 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. 엄마한테 물어보고 왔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안유진님 같대요. 와우. 어쨌든 이제 한번 포장지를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지는 아니고 왜 이게 <laughs> 엄마한테 뜯어달라고 할까? 잠깐만요. 이 엄마한테 뜯어달라고 하고 다시 왔습니다. 숟가락을 떼볼게요. 근데 사실 저는 여기에서 이 보들보들한 이 껍질 같은 게 궁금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아무것도 없는 맛. <laughs> 잠깐만요. 예, 됐습니다. 한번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날개우유 티라미수 케이크. 너무 맛있어요. 그렇게 달지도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아요. 물이 가져온 거를 되게 잘했다. 초콜릿 때문에.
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빵도 있네요. 뭔가 좀 순간이동을 한 것 같지만 초콜릿도 먹어볼까요? 먹으실래요? 맛있겠죠? 너무 맛있어요. 한 번 더. 됐다. 자, 어쨌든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 사인을 얻어서 너무 좋고요. 어쨌든 끝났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